예, 여기 지금, 어, 예, 예. 말벌 여기 들어가서 지금 날고 뛰어댕기고 하고 있죠. 예. 야, 이- 오늘이 제, 제일 추운 날이라고 그러는데 이 말벌들 사냥 나왔어요. 예. 요- 요쪽 놈도 지금 날더니 지금 막 갈았네. 카메라 들이대니까 수줍은가? 이 참 희한하죠. 구멍이 이렇게 저기 보면 완전히 뻥 뚫려 있는데 여기를 못 나오고 요 안에서 예, 헤매고 있습니다. 예. 요 옆 있네. 나방이도 놀래가지고 파닥거리고 있고, 나방이 파리가 제일 많고 가끔 말벌 저렇게. 예. 음. 이, 이 추운데 꿀벌 사냥 나왔다가 잘 걸렸다 이놈들아. 예. 집에서 따끈하게 봉군가 뭐 이런 거 형성해가지고 쉬고 있어야지 그래. 남의 집에 꿀벌 잡아먹으러 오면 되냐? 아, 참. 이 추운 날에 정말 말벌들은 통, 거의 뭐 해놓은 통마다 여기 세 마리나 들어가 있네. 거의 뭐 만들어 놓은 통마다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어디, 예, 예, 여기도 들어가 있고, 여기. 오, 파리 있나 본데, 그러면? 음, 와. 이게 옆통에서 소리 지르는 소리가 훨씬 더 크게 들리는 거야. 이게 막 들어간 놈인가 봐. 음. 야, 들어가 있네. 이거, 이게 오늘 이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해서 나와봤더니 말벌들이 거의 통마다 다 들어가 있네요. 야, 저기 저 위에 지금 나는 놈은 뭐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, 그 파리 하나 물고 막 나갈 생각하면서 그 안에 들어와 있는 파리를 잡아가지고, 이 밑에는 좀 들어온 지 꽤 됐는지 기어댕기고 있고, 그래도 어젯밤에 어제쯤 들어왔겠네. 야.